We'll go to the park, laugh away.
여기 진짜 장관이다. <gasps> 너무 멋있는데? 완벽한 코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윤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간은 새벽 다섯 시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한라산 당일치기 다녀오려고 김포공항에 새벽같이 나왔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윗세오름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지금 윗세오름이 통제가 됐더라고요. 전면 통제. 그래서 어, 영실로 가는 것도 통제가 됐고 어리목으로 가는 것도 통제가 됐어요. 통제가 계속되면 저는 둘레길 걷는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현재 딱 지금 십오 일부터 어, 일부 구간이 개방은 됐어요. 근데 성판악에서 진달래 대피소까지, 관음사에서 삼각봉까지만 오픈이 돼 있고 정상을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조금 더 의미 있는 안 가본 곳을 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서 만약에 어리목과 영실 코스가 오픈이 되지 않으면 저는 둘레길로 계획을 수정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행기를 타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주공항 도착을 했고 어, 역시나 통제는 안 풀릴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그냥 둘레길을 갈 건데 가장 유명한 제주 둘레길 칠 코스 사려니 숲길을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한 전체를 다 걸으면 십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오늘 저녁 비행기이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려니숲길 코스 칠 코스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으니까 맛있는 것도 먹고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여기 올렸네. 우리도 우리도 좀 사인해드리고 갈까? 우리 곧 유명해지게.
와, 여러분 여기 진짜 맛집. 이 근처 오시면 꼭 와보세요. 추천. 아, 자, 여러분 첫 끼를 너무 맛있는 걸 먹었어요. 어, 연대가 별로 없어서 막 공항 근처를 찾다가 여기 찾았는데 너무 맛있는 보말꽃집을 찾았습니다. 꼭 한번 들러서 맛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사려니 숲길로 갈 건데요. 택시를 타면 이십 분 만에 갈 수 있지만 그래도 시간도 너무 많고요, 여유가. 그래서 버스를 타고 한번 가보려고 해요. 버스 타면 한 오십 분 정도 걸리고 한번 환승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시간이 많으니까 낭만적으로 버스를 한번 타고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연동 주민센터에서 삼백십일 번을 타고 가겠습니다.
고산동산이라는 곳에 내렸고 건너서 버스 한번 갈아타면 저기서 이제 쭉 가면 사려니숲길 바로 도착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백십이 번을 탈 거예요. 짠! 사려니숲길 정류장이고요. 현재 오전 열 시 육 분입니다. 여기서 버스가 온 방향으로 조금 올라가야 정식 입구가 있는 것 같아요. 위로 좀 올라가 볼게요. 우와, 와, 너무 멋, 길 너무 멋있다. 짠! 정류장에서 한 오십 미터만 위로 버스 온 길로 다시 돌아가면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사려니숲길. 자, 사려니숲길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자, 지금 요쪽 여기에요. 사려니숲길 이쪽에서 버스 타고 내렸고 요렇게 쭉 갈 거거든요. 물찻 오름이 여긴데 여기까지 사 점 팔 오름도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가서 짠! 남조로로 나가겠습니다. 거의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을 것 같다. 가시죠. 자, 사려니숲길 둘레길 시작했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요? <laughs> 이거 오늘 윗세오름 못 가서 너무 아쉬웠는데, 와, 여기 사려니숲길 겨울에 이렇게 눈 쌓여있는 거 봐도 좋네요. 좀 어제 눈이 내렸으면 여기 나무 위에도 막 쌓여서 예뻤을 텐데 그래도 이 정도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슬슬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십 킬로미터입니다. 십 킬로미터. 하얀 세상이다, 하얀 세상. 와, 길 진짜 예쁘다. 천미천이라는 곳이 있네요. 이게 천사백 미터 어후 오름 일원에서 발원해서 물장울, 물찻오름 쭉 해서 표선면까지 간대요. 와. 오. 자, 좀 전에 천미천 거쳤죠. 여기서 삼 점 사 킬로미터 걸어야 물찻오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종점입니다. 열심히 걸어가 보자.
오, 제법 많이 걸어왔습니다. 이제 물찻오름까지 육백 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여기 가서 이제 오 킬로미터 정도만 더 걸으면 마지막 출구가 나옵니다. 가봅시다. 우와, 눈이 휘. 비 예보가 있었는데 정확하네요. 눈이 아니라 비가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방수 방풍 자켓 입고 걸어갑시다. 으. 자, 물찻오름까지 왔습니다. 여기에 물찻오름 위치 여기예요. 이쪽인데 지금, 어, 여기를 원래 일 점 사이, 한 시간 정도에서 탐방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여기가 이십삼 년부터 출입 제한을 했어요. 훼손을 방지하기 위해 올라갈 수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도 그냥 지나쳐서 가겠습니다. 근데 여기 쉼터가 되게 잘 되어 있거든요. 여기 있고 저기는 정자도 있어요. 지금 비가 와서 저기 정자 아래서 차 한 잔 마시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쉼터에서, 물찻오름 쉼터에서 쉬었고요. 차 한 잔 마셨고 이제 내려가는 길이 오 점 사 킬로미터. 근데 워낙 길이 둘레길로 평, 평평하게 쭉 가기 때문에 한 시간 이십 분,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충분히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물찻오름. 자, 요렇게 오면 우측이 아니라 좌측으로 가야 나갈 수 있는 길이고, 여기 오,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랑 들개가 출몰한대요. 짠, 여기 서귀포로 나갈 거예요. 서귀포 사려니 숲 현위치 여기 이렇게 나가면 됩니다. 와, 여기는 또 눈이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일부러, 일부러 지금 눈 위를 걷고 있습니다. 오도독 오도독. 와, 이제 여기가 삼나무 숲인데요. 그 서귀포에서 시작하는 사려니길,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출구 방향 그쪽이 예뻐서 그쪽에서 잠깐 왔다 가는 분들이 많대요. 그쪽부터 지금 여기 이어지는 곳까지 전부 다 이렇게 삼나무. 헉, 너무 예쁘다. 여기 완전히 봄과 겨울이 공존하는 느낌입니다. 와. 자, 여기는 갇힌 오름을 가는 곳인데 여기도 막아놨어요. 아, 오름을 오늘 하나도 못 올라가겠네. 여기도 막혔습니다. 대신 여기 오솔길. 오, 너무 예쁘다. 예쁘다.
와, 이거 위에만 보면 완전히 봄이랑 여름 같은데 땅에는 눈이 쌓여 있고. 아, 좋다. 힐링입니다, 힐링. 우와, 진짜 다 왔어요. 이제 오백 미터, 칠 분만 걸어가면 끝입니다. 와, 십 킬로미터를 지금 이제 세 시간, 거의 세 시간 걸려가지고 거의 다 왔고, 이제 남조로 사려니숲길, 그러니까 서귀포 방향으로 이제 나가면 사려니 숲길은 끝이 납니다. 아, 요렇게 편하게 쭉 따라가도 되고요. 이렇게 우측 보니까 또 오솔길을 만들어 놨어요. 일로 가볼게요. 조금 미끄러우니까 얼음 때문에 조심조심 가볼게요. 와, 이게 삼나무, 삼나무들이 엄청 빼곡하게 자라 있어서 와, 여기 진짜 장관이다. <gasps> 너무 멋있는데? 이게 지금 비도 그쳤고요. 바람도 안 불어서 정말 고즈넉하게, 또 사람도 없어요. 날씨가 오늘 좀 흐려서 그런지. 와, 진짜 놀랍다, 놀랍다. 여러분, 이게 한겨울인데도 지금 이 정도면 여름이나 봄에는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 지금도 힐링, 힐링 그 자체. 너무 마음이 안정되는 그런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는 느낌이에요. 너무 좋다. 완벽해. 완벽한 코스입니다. 우와. 자, 여기 엄청 예뻤던 이 데크길은 무장애 나눔길인데 진짜 예뻐요. 안에 나무들이 엄청 빼곡하게 사계절 이렇게 푸르게 있으니까 사진도 진짜 잘 나오고요. 일단 피톤치드, 좋은 공기, 정말 힐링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완전 강력 추천. 너무 좋아. 이렇게. 아, 여기 남조로 사려니숲길 이쪽으로만 왔다가 한 육백 미터, 오백 미터 구경하고 나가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와, 무장애 아까 숲길? 여기 너무 예뻐요. 데크가 진짜 잘 깔려 있는데 그 안으로 삼나무가 막 수천 그루가 심어져 있는데 어디 서서 찍어도 작품입니다, 진짜. 와, 오늘 윗세오름 못 가서 사려니숲길을 선택을 했지만 진짜 최고의 선택. 겨울에 사려니숲길 한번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강력 추천!
자, 이렇게 해서 사려니숲길을 십 킬로미터를 다 걸어봤는데 저는 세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 걸음이 조금 빠른 편이기도 하고 눈도 구경하고 나무도 구경하고 충분히 사진도 찍고 했는데 세 시간 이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여기 남조로 사려니숲길 이쪽도 좋아요. 이쪽이 제일 예뻤지만 기회가 된다면 십 킬로미터를 한번 쭉 다 걸어보는 것도 너무너무 힐링이 되는 그런 코스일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다른 곳을 어디 갈지 쉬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사려니숲 걷기 성공! 자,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 저희는 나온 출구. 사려니숲길 환영합니다. 오, 사려니숲길 나와서 바로 택시가 있길래 타고 가장 가까운 카페를 찾아보니까 이 비티에스 화보 촬영지 방탄 카페가 있네요. 오, 방탄 카페입니다. 제가 방탄 잘 모르지만 방탄 카페랍니다. 사려니 숲길을 갔다가 잠시 몸도 녹이고 다음 목적지를 정하기 위해 방탄 카페를 왔거든요. 근데 다음 목적지를 쭉 찾으면서 쉬다 보니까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 공항 근처에 있는 용두암을 가서 구경을 하고 용두암 근처 식당에 가서 맛있는 회를 먹고 비행기 타고 다시 돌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용두암으로 갑니다. 택시를 열심히 타고 용두암까지 왔어요. 여기 기념품 가게도 있고 이따 심심하니까 한번 들러보고 일단 용두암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멀리서 보면은 용 모양이 아니거든요. 언뜻 지금 이렇게 내려오니까 조금 용머리를 닮았고 좀 더 가까이 가서 볼게요. 와, 한 십 년 전에 오고 안 온 것 같아요. 짠, 용두암입니다. 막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 길게 오는 것도 좋겠지만 시간이 없거나 저 같은 직장인들은 딱 하루, 어, 일 박 하지 않고 당일치기로 이렇게 제주도에 와서 산도 구경하고 오름도 오르고 알차게 계획을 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이제 필수 코스 회를 또 먹어야겠죠. 회를 먹고 안전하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언제나 항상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 하시고 자연을 이기려 하지 말고 즐기세요.